네, 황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지난번에 그 강의를 한 3편에 걸쳐서 군산을 중심으로 했는데, 이게 원고 없이 하다 보니까 이게 많이 중요한 내용이 빠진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이 얘기는 꼭 좀 들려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예, 다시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예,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얘기하게 될 것은 왜 군산 지역을 중심으로 얘기를 시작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네.
이 나라 전체를 하다 보면은 이게 초점이 흐려져 가지고 이 집중 이게 조명이 되지를 않습니다. 꼭 역사 얘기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일이 그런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어느 군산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하면은 거기 실제 경험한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이게 관심이 증폭되고 이걸 널리 확대하다 보면 우리 한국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얘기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청도 뭐 얘기를 하다 빠졌는데, 그 어청도하고 금산하고 맞바꿨다 김종필 총리가 얘기했는데, 왜 금산이 중요한 땅이고 금사라기 땅이냐면은 거기가 인삼이 나는 그 고장이었어요.
네, 그 얘기를 하셨죠.
예. 지금도 많이 나고 있죠, 인삼이. 그 당시에는 60년대는 뭐 인삼이 최고니까, 예, 대전과 가깝다는 그 핑계로 이유를 대고 그 금산을 충남으로 편입시키고 어청도를 미안하니까 슬그머니 전북 땅에 돼가지고 위도가 상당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대천 앞바다 근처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군산 땅으로 편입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금산의 인물이 그 상당히 중요한 인물이 있어요.
누구인가요?
그 사람은 빨치산의 그 상징처럼 되어 있는 남부군 총사령관 이현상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그 면장 아들이 면장 이현상 평전을 이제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일제 강점기 시대 때 일본군에게 체포가 됐어요. 항일 투쟁을 하다가 체포가 됐는데,
네.
이 사람은 그 아버지 빼고는 이제 보석으로 이렇게 풀려나가지고 바로 지리산으로 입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제 강점기하고 미군 상대로 해서 6.25 전쟁 시기 그 양대 세력을 싸운 조선의 체게바라라 이렇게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현 정치인으로서 유명한 사람은 정청래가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이 충남 사람들이 충남도 그 북부 지역 사람 말고 그 금강 바로 인접해 있는 뭐 서천이라든가 강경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그 전라도 사람들을 경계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말씨도 똑같고 이게 우리하고 같은 백제 의자왕 시대 그 나중에 전쟁에서 당나라한테 져가지고 끌려가면서 강 연안의 많은 백성들이 통곡의 바다를, 눈물의 바다를 이뤘다고 전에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게 이제 한 저기다 이겁니다. 한 지역 사람이다 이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갈라지다 보니까 이 충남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전라도 사람 오해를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충남 사람들이 미리 나서서 나는 전라도 사람이 아니다라고 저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럿이 모이면은 그걸 조심해야 합니다. 저 사람은 나하고 가까운 사람이니까 뭐 친한 사람이다 하는데 때로 둘이 있으면 친해요. 둘이 친한데 다른 지역 사람이 모여 있으면은 은근히 저기 뭐 그 고향이 어디냐고 이제 물어보면서 선을 긋기 시작한다 이겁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내 신동아 저기 지역감정에 실린 그 글을 보고 같이 공감을 했었어요. 한 예를 들자면 파주에 어떤 그 강경댁이 있었는데, 강경은 충남이죠. 우리하고 말씨가 똑같으니까, 전북 사람 말씨가 똑같으니까, 아, 저 강경댁이라고는 안 하고 그 누구가 저기 전라도 사람인 것 같다. 이제 흉을 보고 이제 하니까 이거 화가 났죠. 그 강경댁 화가 나서 한 얘기가 뭐냐면 나는 전라도가 아니랄게! 그랬다고. 그러니까 거봐라 전라도 막 맞잖아. <laughs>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이 뭐 군산이라든가 저 익산 사람들은 그것을 염두에 두고 대화를 해야 한다 이겁니다.
사투리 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진포대첩에 대해서 이제 말들이 많은데, 진포가 저기 충남 지역이다, 서천 지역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이 충남 사람들이다 지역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왜 충남 지역 사람이냐 근거가 뭐냐면 그 최영 장군이 홍산대첩이 있습니다.
네.
그 홍산대첩이 저기 충남 부여에 있는데, 왜구들이 만약 저기 진포가 군산 쪽에 상륙을 했다면 이제 배는 없어졌죠. 다 불태워져서 이제 파손되고 침몰돼서 없어졌는데, 이게 다시 충남 쪽으로 가려면은 이게 어렵겠죠. 이게 배를 뭐 그 강을 건너야 하니까. 근데 바로 그래서 이게 남원 쪽으로 갔다고 그랬는데, 요게 이제 남원 간 근거가 되는 거고, 이게 진포가 현재 군산이라는 입증이 되는 겁니다. 아마 그 홍산대첩하고 아마 혼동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리랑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아리랑은 무슨 뜻이냐면 我爱你입니다. 중국말로 하면은 그 我 아는 그 피아 할 때 적과 아군 할 때 피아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 쪽이라는 아자고, 그 다음에 里는 뭐 이해한다, 뭐 사랑한다, 안다 이런 거에 포함되어 있고, 랑은 그대로 임입니다. 임, 랑군. 그래서 아리랑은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런 진실한 그 고백이에요. 그런 뜻입니다. 그것이 김산의 아리랑에도 잘 소개가 돼 있고 조정래 아리랑에도 돼 있는데, 조정래의 아리랑에 나오는 중에 청산리 전투를 전에 좀 소개를 정확하게 못한 것 같아요. 그 청산리 전투가 끝난 다음에 이제 거의 경신참변이 일어났죠. 그 민간인들을 학살을 일본군이 화가 나갖고 대량 학살을 했는데 이 피바다를 이뤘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사회주의 계열들이, 좌익 계열들이 큰 승리를 거둔 게 간삼봉 전투입니다. 근데 이제 보천보 전투에서는 이 정치적으로는 크게 유명하지만 사실 군사적으로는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갖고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합니다. 기껏해야 면지서 정도 하나, 응? 이 때린 걸 갖고 뭐 대서특필 했는데, 이게 청산리 전투가 끝난 이후로 거의 이게 독립군들의 활동이 미미하고, 이게 무려 17년의 연차가 있습니다. 이게 세월이 17년의 세월이 흘러가지고 1937년도 중일전쟁 때 이 보천보 전투, 구시산 전투, 간삼봉 전투가 일어났던 겁니다. 이게. 그래서 군사적으로는 이 간삼봉 전투가 아주 막대하게 일본군이 피해를 입었어요. 함흥에 주둔하고 있던 일본군 74연대가 거의 전멸했습니다. 그럼 청산리 전투하고 간삼봉 전투 어떤 차이점이냐면, 청산리 전투는 계속 후퇴를 하면서 일본군이 타격을 입은 거예요. 그래서 이 무기라든가 이런 것을 일본군한테 노획할 수가 거의 없었습니다. 응? 그러고 나서 이제 민간인까지 이게 참사를 하는 그런 거고, 간삼봉 전투는 이게 하루 종일 전투를 치렀는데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가운데 치렀는데 거기서 아리랑을 불렀다고 나옵니다. 응? 아리랑을 불렀는데 그래서 나중에 총 돌격 진군 나팔이 불러 펴지면서 조선 사람은 엎드려라 그랬는데 이 일본군 중에 상당수가 저기 조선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랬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일본군이 멘붕에 빠졌죠. 이게 조선 사람들 그 말을 알아듣죠. 조선 사람 엎드려라 하니까 알아듣고, 일본 출신들은 잘 못 알아듣으니까 계속 싸우고, 그러니까 그 돌격전이 벌어져갖고 일본군이 이제 또 후퇴를 잘 모르는 군대다 보니까 일본군이 대참패를 하고 거의 전멸에 가깝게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무기를 다 노획을 해갖고 시체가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나중에 전투가 끝난 다음에 저기 목만, 일본군 목만 이렇게 베어가지고 이게 구루마에다 실어갖고 날았다고 그럽니다. 너무나 많아서 저기 실어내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그것을 가보자, 호박덩어리다, 그렇게 일본군들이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고 싶은 얘기는 예, 양공주 양색시 얘기를 저기 좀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좀 사람들이 일본군 위안부 얘기는 많이 하면서도 양색시 양공주 얘기는 안 씁니다.
그렇죠. 양공주는 좀 많이 드문 이야기죠.
예. 뭐 당연히 무슨 그 희생양 마냥 괜찮다는 식으로 뭐 물론 마음속으로는 그렇지 않겠지만 뭐 이게 뭐 당연한 미군의 그 희생물이다, 뭐 심청이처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안 씁니다. 하는데 이게 인원수가 얼마나 되느냐 그러면 이게 대략 수십만이 넘습니다. 왜 수십만이 넘느냐? 이 미군들이 주로 30만 여자가 꼬꾸라지면 뭐 할머니 취급하고 아니까 계속 20대 젊은 여자들을 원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뭐 무슨 뭐 윤금이 사건, 뭐 저기 효순이 미순이 사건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다 알고 막 분노를 하고 하지만은 뭐 그때뿐이에요. 잠깐만 계속하고 또 그 사람들 또 지금 우리를 보상해달라고 욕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배상해달라고. 응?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 응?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 현재는 그 한국 여성은 없습니다. 그 미군 기지 이런 촌에도. 근데 왜 언제 없어졌느냐? 김대중 정부 시절에 없어진 거예요. 이게. 그럼 지금은 누가 와 있느냐? 필리핀 외국인 여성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타까운 사연들이 있는데 여기다 관심을 기울이고, 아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거예요? 일본군 위안부하고, 응? 이거 부끄러운 줄 알고 저기 미군들도 반성을 하고 정 여자가 필요하다고 그러면 자기 나라에서 돈을 주고 그런 여자들을 따로 모집을 해서 어? 젊은 미국인들 뭐 만족을 시켜주든지 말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정 그렇다면 자기 마누라 데리고 애인도 데리고 오고 그렇게 해서 아주 여성 편제 군대에다 편제를 만들어 오고 그렇게 하든지 해야지. 이거 뭐 남의 나라 군대에 와가지고 뭐냐면 뭐 도와주는 척 하면서 이 여성들을 이게 학대하고 이게 그런 나쁜 짓을 한다는 것은 이게 도덕적 양심으로나 뭘로 보든지 간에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마치고요. 예, 또 이제 빠진 거 있으면 우리가 또 전승국의 지위를 누리자 이런 제목으로 한번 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전승국이 뭐냐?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저 5대 상임이사국이 상임이사국 그게 이제 저기거든요. 미국, 영국, 프랑스, 소련, 중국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전쟁을 하면 뭐 안중근 그 이전부터 이게 투쟁을 했어요. 그 다음에 2차 세계대전이 이제 시작이다 그러면은 뭐 미국 중심으로 따지면은 1941년도 진주만 기습이겠지만 거기 중국이 들어가 있잖아요. 중국의 최소한 만주사변 37년도 1937년도 중일전쟁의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 상임이사국 그 사람들이 전쟁을 치렀으니까 그 연합국으로 봐야 되는데 그때 우리는 이미 대규모 전투를 치렀다 이겁니다. 그래서 전에 이제 지금 감옥에 있지만 그 안희정 그 정치인이 그 전승국의 지위를 누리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참 제대로 오랜만에 제대로 된 소리를 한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했었거든요. 우리가 이제 프랑스하고 비교해 봤을 때 뭐 프랑스는 이게 독일한테 이게 당하고 나서 뭐 저 레지스탕스 이런 식으로 이게 전투를 했지 크게 대규모 전투가 없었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 그거 다 저기 영국, 미국이 저기 뭐 상륙했다는 얘기지 프랑스 땅에서 일어났다는 얘기지 그게 프랑스군이 막 거기 본격적으로 저기 다 괴멸돼 갖고 뭐 활동을 한 게 아닙니다.
네. 연합군 했죠.
이게 우리가 프랑스보다 훨씬 더 전과가 높습니다. 그 투쟁의 기간도 길고 싸운 기간도 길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전승국의 지위를 얘기가 나오면은 이게 우리 현대사 이야기가 다 풀립니다. 어떻게 해서 저기 전승국이 분단됩니까? 그 말이나 되는 말도 안 되는 저기 코미디 같은 얘기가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다음번에 이런 얘기를 중심으로 하고 오늘 이만 마칠까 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